매년 일월 일일이면 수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를 실천하고 이뤄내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다이어트나 금연, 경제적인 목표 등 다양한 계획을 세우지만 해야 할 이유보다는 하지 못할 이유에 급급하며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하루 이틀만 실천하다가 결국에는 실패하게 되죠. 이처럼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쉽지만 이를 지속하고 달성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목표를 더 쉽게 이룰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자산운용가이자 기네스 기록 보유자 스티븐 디니어가 이야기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연필과 종이 한 장으로 이 사진을 따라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 계신가요? 지금부터 제가 이 같은 사진을 쉽게 따라 그릴 수 있도록 세계 최정상급 아티스트가 되는데 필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걸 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 계신가요? 아마 모두가 가능하다고 말할 겁니다. 여기서 만약 한 개의 사각형을 만들 수 있다면 두 개의 사각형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 두 개를 만드는 게 가능하다면 열 개나 백 개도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 하나의 사각형을 만들 수 있다면 이미지 전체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방금 여러분들에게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되는데 필요한 기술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말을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이건 예술이 아닌데, 그런다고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되지 못하는데. 하지만 여기 척 클로즈라는 화가는 이 기법을 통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입을 올린 아티스트 중 한 명이죠. 우리가 어떤 꿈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특별한 기술이나 재능의 여부가 아닙니다. 이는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과 문제 해결을 위한 의사결정이 훨씬 더 관련 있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직면하는 수백 가지의 의사결정은 지속적이고 복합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를 조금만 개선해도 최종적인 결과에 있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테니스 선수 노박 조코비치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조코비치가 처음으로 프로 테니스 선수가 되었을 때 그의 세계 랭킹은 육백팔십 위에 있었습니다. 삼 년 차가 되어서야 세계 랭킹 삼 위로 올라가게 됐고 이천십일 년에 세계 남자 테니스 랭킹 일 위에 올라서게 됩니다. 상금만 연평균 천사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경기의 구십 퍼센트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조코비치의 통계에 관한 겁니다. 조코비치는 여기서 그 어떤 것도 통제하지 못합니다. 다만 조코비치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결과를 달성할 확률을 높이기 위해 올바르게 내려야 하는 모든 작은 결정들이었죠. 저는 그가 이긴 포인트 비율을 살펴봄으로써 그의 진행 상황을 정량화하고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테니스에서 일반적인 포인트는 한 개에서 세 개의 결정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이것을 결정 성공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조코비치가 경기의 약 사십구 퍼센트를 이겼을 때 그의 결정 성공률은 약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조코비치가 경기의 칠십구 퍼센트를 이겼을 때는 그의 결정 성공률은 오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일 위가 되고 경기의 구십 퍼센트를 이겼을 때는 그의 결정 성공률은 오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올바르게 내리는 작은 결정들이 많아질수록 그의 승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진 겁니다.
물론 이게 쉽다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 같은 미미한 개선은 이를 듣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유치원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제 성적표에는 모두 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스티브는 영리하지만 집중을 잘 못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죠. 저는 이것을 고치고 싶었지만 당연히 쉽지 않았고 결국에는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C학점이나 마이너스 C학점을 받는 학생이었죠. 하지만 삼 학년이 되면서 더 이상은 이럴 수 없었고 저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약간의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한 번에 오 분에서 십 분 이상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로 했죠. 이를 기대하는 대신 그럴 수 없을 거라고 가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책 다섯 장을 읽어오라는 과제를 받았을 때 저는 다섯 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단 한 장이라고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이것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집중하면 달성할 수 있는 작업으로 세분화했죠. 그렇게 몇 분 정도 하다가 집중이 안 되면 그림을 그리거나 비디오 게임을 잠깐 동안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시작했죠. 꼭 같은 과제를 할 필요는 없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집중하면 되는 다른 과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시점부터 저는 학기마다 A학점을 받는 학생이 됐고 매 학기 우등생 명단에 오르게 됐죠. 저는 이 방법이 정말 잘 맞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복잡한 아이디어나 큰 과제를 훨씬 더 다루기 쉬운 일로 세분화하고 그 과정에서 프로세스를 조금씩 개선해 나가는 것을 말이죠. 어떤 것의 성공 확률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금씩 조정하는 겁니다. 저는 이 방법을 학교에서도 잘 사용했고 직업적으로도 잘 활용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왜 평소에는 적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죠. 예를 들어 개인적인 목표 같은 것들의 말입니다. 하루는 평소처럼 출근길을 걸어가는데 당시 제 출퇴근은 런던의 하이드파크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이는 지나가는 데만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됐죠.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반, 일주일에는 일곱 시간 반, 한 달이면 삼십 시간, 일 년에 삼백육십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저는 이 시간 동안 아이팟으로 음악을 듣고 있었죠. 저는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그날 퇴근길에 독일어 학습 프로그램이 담긴 서른세 장의 씨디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제 아이팟에 넣었죠. 십 개월이 지난 후 저는 독일어 학습 프로그램을 총 아흔아홉 번이나 듣게 됐습니다. 서른세 개의 프로그램을 각각 세 번씩 반복했죠. 그 후에 베를린으로 가서 십육 일간 독일어 집중 과정을 수강했고 이후에 저는 독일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그저 제 일상과 프로세스를 약간만 조정했을 뿐입니다. 물론 저도 저처럼 나이 든 사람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게 쉬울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도 저는 일상에 미미한 개선을 주어서 일을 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목표를 세우고 계신가요? 혹시 일상을 조금만 조정하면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전에 십이 킬로그램 정도 과체중이었고 몸매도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걸 바로잡고 싶었죠.
여기서 일반적인 방법에 따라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헬스장에 가거나 건강을 해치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다짐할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기로 결심했죠. 저는 제가 살아오면서 쌓아온 습관과 열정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미세한 변화를 주어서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지 생각했죠. 그리고 이를 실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칠 년 동안 하루에 한 시간 반씩 걷는 습관이 생겼고 야외 활동에 대한 열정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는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하겠다는 목표를 세우는 게 아니라 산타바바라 산맥에 있는 서른세 개의 트레일을 전부 하이킹하기로 결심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서른세 개의 트레일이 아닙니다. 이 크고 야심찬 목표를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결정으로 세분화하고 그 과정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건 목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작고 사소한 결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때 책상에 앉아서 약간의 시간을 더 투자할지 또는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거나 에스엔에스를 스크롤할지 고민하는 아주 작고 사소한 결정을 말이죠. 제가 서른세 개의 트레일을 하이킹하고 싶다고 말하면 사람들은 정상까지 가야 하는 어려움에 대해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파에 앉아 있을 때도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면 산 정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결정도 내릴 수 없습니다. 저는 연말까지 미국 전역에 있는 서른세 개의 트레일을 모두 하이킹했습니다. 각각 두 번씩 진행했고 심지어는 오지에서도 몇 번 진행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세계에서 가장 힘든 하프 마라톤 피어 투 피크를 완주하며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또 다른 목표가 생겼습니다. 잘 집중하지 못하는 저에게는 꽤 야심찬 목표였는데 바로 오십 권의 책을 읽는 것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십 권의 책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한 권의 책을 읽는 것도 아닙니다. 한 장을 읽는 것도 아니고 한 단락, 한 문장을 읽는 것도 아닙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책상에 앉았을 때 또는 소파에 누워있을 때 또는 에스엔에스 피드를 보고 있을 때 휴대폰을 내려놓는 작은 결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책을 집어들고 단 한 개의 단어를 읽는 겁니다. 한 개의 단어를 읽으면 두 개, 세 개의 단어를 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한 문장, 한 단락, 한 페이지, 한 권의 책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열 권, 서른 권, 오십 권의 책을 읽게 되죠. 이천십이 년에 저는 또 다른 도전을 했습니다. 스물네 개의 신년 목표를 세운 것이었죠. 그중 열두 개는 열두 가지 자선 활동을 실천하는 것이었고 나머지 열두 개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겠다는 목표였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외발 자전거와 파쿠르, slacklining, 점핑 부츠, 드럼 같은 것을 모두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때 저희 아내가 뜨개질을 배우자고 제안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뜨개질에 대한 열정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산책로에 있는 나무를 털실로 덮으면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집에 가서 검색을 해보니 이 행위가 얌바밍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떠한 구조물을 뜨개질한 것으로 감아버리는 것이죠. 이때부터 저는 제가 어디에 있든 뜨개질을 했습니다. 집이나 병원, 회사에 있을 때도 한 땀 한 땀 뜨고 있었죠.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나무에 털실을 덮었습니다. 이후에도 더 많은 기술과 시간이 필요한 프로젝트들을 진행했죠. 이천십사 년에는 로스파드레스 국유림산 정상에 있는 바위 여섯 개를 감싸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목표를 해내려면 다른 이들의 도움이 필요했죠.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프로젝트 지원자를 확보하고 도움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결국에는 서른여섯 개국 오십 개 주에서 삼백팔십팔 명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열여덟 개의 바위를 감싸게 되죠. 이후에 몇 개의 프로젝트를 더 진행하고 저는 다른 뜨개질을 시작했습니다. Granny square를 만들기 시작했죠. 계속해서 만들다가 문득 왜 작은 사이즈만 만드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더 큰 것을 만들고 싶었죠. 그래서 거대한 granny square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느 날 기네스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세계에서 가장 큰 granny square는 무엇일까 찾아봤죠. 하지만 그런 카테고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테고리를 만들어 달라고 신청했지만 계속해서 거절당했죠. 신청하고 거절당하기를 반복하다 보니 이 같은 대답이 들어옵니다. 가로 세로 십 미터짜리 granny square를 만들면 새 카테고리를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이죠. 이때부터 저는 이 년 동안 매일 한 땀 한 땀을 이어갔습니다. 마침내 저는 오십만 바늘 이상을 꿰맸고 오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실을 사용해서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granny square를 만들었습니다. 결국에는 세계 기네스 기록을 보유하게 됐죠. 저는 여전히 마이너스 학점을 받는 학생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한 번에 오 분에서 십 분 이상 집중하지 못합니다. 또한 여전히 특별한 재능이나 기술도 없습니다. 그저 사람들이 놀랄만한 크고 야심찬 프로젝트를 가장 단순한 형태로 분해한 다음 그 과정에서 조금씩 개선하여 달성 확률을 조금씩 높인 것뿐이죠. 여러분들도 숨어있던 목표나 꿈을 꺼내서 일상을 조금씩 조정해 그 꿈을 이뤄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미국의 자산운용가이자 기네스 기록 보유자 스티븐 유니어가 이야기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몸도 따라주지 않고 죄다 하기 싫은 것들 투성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하는 작은 결정들이 우리의 목표를 이뤄준다는 걸 말이죠. 단기간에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들은 거의 없으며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일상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승리로부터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를 꾸준히 이어가는 겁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은 작심삼일이 아닌 작은 승리를 쌓아가는 멋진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사합니다.